문제가 뭐냐면 변수 a와 b의 값을 교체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a가 보시면 어, 이십이고 b가 사십인데 출력은 a가 사십이고 b가 이십이게 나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문제를 풀기에 앞서 참고로 여기 얘 있죠, 얘. 얘 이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아니, 뭐 바꿀 수는 있어요. 얘를 rename해서 메인, 어, 예를 들어 C언어 문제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는 있는데 대신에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름은 무조건 메인으로 해주세요. 메인 이런 식으로. 그래야 실행이 됩니다. 이게 메인 환경에서 실행을 해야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얘를 main 투 점 씨 해서 이거를 두 개 만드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복사를 해서 똑같이 넣어볼게요. 실행하면은 안 되죠. 그러니까 얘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 나는 이거를 뭔가 남기고 싶다. 난 지금 이 문제 푼 거를 어, 어디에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면 얘는 그냥 냅두세요. 내가 이 문제를 풀었, 아, 제가 이제 문- 문제를 풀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두고, 자, 새로운 연습장을 또 꺼내세요. 그리고 나서 이 타이틀을 바꾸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문제 일 번이면은 이거 누르시면은 타이틀 변경할 수 있거든요. 어, C언어 문제 일 이런 식으로 문제 바꾸시고 이번에 이 번 문제 풀 거다 하시면 만들 때 C언어 문제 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 이 번 열어가지고 얘 show files 해서 main C 누르시면 이렇게 문제 뜨거든요. 이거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고 여기서 또 푸시면 돼요. 그러면 모아놓은 건 어디서 볼 수 있냐? 자, 여기 이 아이콘 있죠? 눌러보시면 열립니다. 이렇게 여기서 My Ripples 있어요. 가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있죠? 이렇게 남기시면 됩니다. 뭐 폴더를 뭐 C언어 어, 열여섯 시 이렇게 해서 얘네를 옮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좀 폴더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손대지 않고 이쪽 부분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문제 푸는 방법은 또 알려드렸었죠. 문제 복사해서 드래그 해가지고 컨트롤 A 한 다음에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빼먹으시는 분이 많으세요. 여기까지 꼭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진짜 마지막 줄까지. 자, 아무튼 이제 어, 조건은 출력 예시처럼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어, 기억이 안 났다면은 좀 개념을 봐야 됩니다. 지금 여기 주석에 뭐라고 적혀 있었죠? 이런 건 그냥 이런 게 있다 하고 넘기시면 돼요. 일단 나중에 자세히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얘는 다 날릴게요. 개념 시작, 개념 설명 끝, 이런 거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자, 지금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 시작해서 넣은 대로 나오고 있죠? A의 공간을 만들고 그 A에는 뭐만 들어갈 수 있다? 정수만 들어갈 수 있다. 그쵸? 근데 이제 A에는 이십을 넣었고요. B에는 사십을 넣었어요. 그럼 당연히 출력을 하면은 A는 이십, B는 사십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A, B의 값을 이런 출력처럼 하고 싶은 건데 A와 B는 값이 이렇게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게 뒤바뀌어야 되잖아요. 한마디로. 어, 그러면 얘를 B로 하고 얘를 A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수정 가능 지역이 있고 그게 아닌 지역이 있어요. 수정, 수정 가능 지역 시작, 끝이 있는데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만 코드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나머지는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문제도 그렇게 있는 문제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만 이제 코드를 짜서 바꿔야 되는데 뭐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A는 사십. 여러분 이거 가능한가요? 안 되나요? 이거 가능할까요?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자, 그러면 제가 아예 한 번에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실행해보면 어때요? 잘 나왔죠? 그러니까 얘는 값을 두 개를 넣은 게 아니라 덮어쓰기가 된 거예요. 대신에 이런 건 안 되겠죠. A가 있는데 또 정의를 한다? 이게 또 정의를 할 순 없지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이렇게는 잘 안 합니다, 보통. 그냥 문제를 보고 이제 뭐 내가 조건에 맞춰서 요구사항을 해결한 것 같다 하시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제대로 나왔다. 출력처럼 제대로 나왔잖아요. 그럼 끝입니다.